아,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빨리 병원에 가.
그럴까? 어? 왜 기다려도 의사 선생님이 안 오시지?
야, 너 그 병원에서 당장 나와!
어, 뭐야, 선달아, 전화 언제 걸었어?
의사 선생님이 너한테 변비약 구백구십구 개를 먹이려고 해!
뭐? 뭐?
빨리 탈출해!
아, 알겠어! 간다! 어, 빠, 빨리 탈출해야 돼!
어, 훈이야, 빨리 나와!
어, 여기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다 했어. 똥냄새도 나고 말이야. 어, 잠깐만. 어, 여기 어떡하지?
오른쪽을 봐!
어, 오른쪽? 어, 레버 당기기? 어, 이거 열면 되는 건가? 쯧! 어, 어, 그럼 설마? 어, 어, 레이저가 없어지나? 어, 없어졌어!
어, 퍼퍼퍼퍼 퍼져!
어, 뭐, 뭐야? 어, 선달아, 너 어떻게 한 거야, 지금?
어, 그냥 마음속으로 펀치 날렸더니 문이 열렸네.
어, 어, 역시 선달이 대단해. 어, 잠깐만. 어, 또 똥냄새가, 어, 뜨, 뜨, 뜨.
어, 그건 똥냄새가 아니라 아마 독가스일 거야. 절대 닿으면 안 돼.
어, 알겠어. 근데 이거 아무리 봐도 똥냄새인데.
아니라니까?
어, 알겠어, 선달아. 어, 어, 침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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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돼. 어, 잠깐만. 어, 선달아, 너도 잡혀왔어?
그건 아니야!
아, 아, 선달이가 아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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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았길래. 어, 뭐야? 뛰어? 어, 잠깐만. 왜 뛰어가 있는 거지? 설마 누가 나타나는 건 아니겠지? 어, 어, 뭐야? 아, 의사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아,
훈이야, 변비약 구백구십구 개 먹자.
아, 그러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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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오지 마세요.
훈이야, 빨리 도망가!
알겠어. 어, 어, 어.
일로와, 훈이야, 일로와.
아, 그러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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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선생님이 이상해. 어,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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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구가 어디야? 어, 어, 잠깐만. 어, 여, 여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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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찌찌찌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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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여기는 주, 주사기. 어, 잠깐만. 어, 빨간색 주사. 어, 어, 초록색 주사기. 어, 이거는 설마 똥?
아니야!
어, 아, 아, 왜 이렇게 똥이랑 닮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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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어, 여기는 뭐지? 어, 잠깐만. 오, 오, 이거 뭐, 뭐야, 뭐야. 선다리 펀치처럼 엄청 강할 것 같은데.
어, 거기에 당하면 절대 안 돼.
알겠어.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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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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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어, 자, 좋았어. 여긴 설마 피똥?
용암이잖아, 용암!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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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똥냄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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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자꾸 방구를 뿌리네.
에, 독가스라니까.
아, 아, 맞다. 독가스라 했지. 아, 아, 선달아, 근데 너는 이 병원에 대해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있어?
나도 예전에 한번 탈출했거든.
어, 그래? 너 어쩌다 병원 왔는데?
나 너무 많이 먹어서 배 아파가지고 왔더니 응, 변비약을 구백구십구 개 먹으라는 거야.
어, 그래? 먹었지?
응, 먹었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역시. 아, 일단 근데 여기 미로잖아. 어, 어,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어, 길을 잘 찾아봐. 분명 어, 탈출구가 있을 거야.
어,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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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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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어, 어, 저, 저기 같은데. 어, 어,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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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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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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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괜찮으세요? 어, 어, 여기 환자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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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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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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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분명히 뭐야? 이거 너무 위험하잖아. 어, 근데 환자가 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어, 내 동생이랑 어, 머리가 똑같은데.
아니야, 아, 재민이는 한 가닥 있잖아.
아, 맞다. 내 동생 재민이는 한 가닥 있지? 어, 제가 한 가닥이 되어드릴게요. 자, 간다. 어, 어, 뭐야? 어, 날 먹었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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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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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입냄새 나는데. 아, 이 좀 잘 닦으시지.
아마 저 환자분의 몸속으로 들어간 것 같아.
어, 그, 그래. 어, 근데 잠깐만, 설마 어디로 나오는 거지?
응, 그건 상상에 맡길게.
어, 어, 설마 내가 상상하는 어, 건 아니겠지? 어, 가자. 어, 어, 찌야, 어, 아니 이 환자 대체 뭘 먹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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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걸 많이 먹었어. 어, 짜, 짜, 어, 이건 뭐지? 어, 좀 징그러운데. 어, 어, 짜, 짜, 어, 어, 점프, 점프, 점프.
훈이야, 빨리 와.
알겠어, 누나. 조금만 기다려. 아, 자, 여기는 잠깐만. 어, 여기 왜 이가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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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냄새. 어, 짠, 어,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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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여긴 잠깐만. 뼈다구가 엄청 많은데.
어, 이거 닭다리 아니야, 닭다리? 어, 이거는 어, 빨간색 닭다리도 있고 파란색 닭다리도 있고.
아니, 여기서 닭다리가 왜 나와? 사람인데.
아니, 닭다리 먹을 수도 있잖아.
아, 그런가? 아, 아, 근데 너 아니면 뼈는 안 먹을 것 같은데. 응, 너처럼 많이 먹는 애나 먹는 거지.
예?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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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디서, 어, 어, 이상한 냄새가, 어, 어, 아이, 똥이 왜 여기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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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더러워 죽겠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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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찌, 예, 어, 심장이다. 어, 엄청 쿵쿵 뛰는데.
어, 그러게.
어, 잠깐만. 어, 저, 어, 뭐야 이거? 어, 어, 재밌는데 이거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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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점프? 어, 어, 뭐야? 어, 점프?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재밌지 이거? 어, 점프? 어, 점프?
빨리 나오긴 해라.
아, 아 잠깐만. 어, 어, 이거 완전 재밌네. 어, 자, 가자. 어, 아, 아, 이제 탈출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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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깐만. 설마 저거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아, 똥이잖아!
아, 어쩔 수 없어. 빨리 나와.
아, 안 돼. 나 그냥 여기서 살래 그냥. 어, 여기서 이거, 여기서 놀고 살래 그냥.
아, 나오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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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아, 아, 잠깐만. 내 몸에 똥이. 아, 아 이건 안 돼. 아, 이럴 순 없어. 네, 아, 아, 잠깐만. 어, 어디, 어, 또 똥 묻었어. 아, 야, 아, 어, 어, 어,
어, 너 잠깐만 좀 냄새 나는 것 같다.
아니야. 아, 잠깐만. 환기구로 이동? 어, 설마 또 아니지?
맞아.
어, 아니지. 어, 어, 잠깐만.
오, 변비약 먹자, 운이야.
아, 그러지 마세요. 아니, 안 먹는다니까. 어, 네, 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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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선달이나 주세요. 어, 어, 저는 변병 못 먹어요. 어, 여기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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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잠깐만. 어, 배, 배가, 어, 어, 너무 많이 뛰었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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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아, 냄새!
아, 아, 선달 미안. 아니 근데 전화 통화 중인데 어떻게 냄새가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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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가 너무나 아, 전화기에서 냄새가 나.
어? 그게 가능한가? 아, 가자. 야, 점프. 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아, 여기 병원이 너무 이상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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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어, 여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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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하수구도 있고 여기 병원이 좀 오래된 것 같은데.
맞아, 내가 삼십 년 전에 여기 왔었거든.
어? 뭔 소리야? 너 삼십 살 아니잖아.
응?
어, 아, 가자. 아, 어, 여긴가? 어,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저긴가 봐. 아, 아, 좋았어. 이제 슬슬 탈출인 것 같아.
아니야, 마지막 미션이 있어.
어? 마지막 미션? 어, 잠깐만. 여기 뭔가 이상한데? 어? 집으로 돌아가기? 에이, 뭐야. 다 깼구만. 에이, 나이스, 나이스. 자, 다 깼구만. 어, 어, 뭐야. 왜 어두워져? 어, 어, 뭐, 뭐야. 어, 어, 설마 아니지?
맞아.
아, 아!
변비약 먹자.
아, 그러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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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비켜. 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아, 거기 오른쪽 가, 오른쪽.
어, 여기, 여기.
그건 왼쪽이잖아.
어, 어디야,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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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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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와 훈이야. 일로와.
아, 그러지 마세요. 어, 아, 어, 선달이나 달선이 잡아가세요. 어, 전 잡아가지 마세요.
어, 거기 박스를 밟아.
어, 박스? 박스가 어디 있는데?
앞에 있잖아, 앞에.
어, 박스? 잠깐만. 어, 어, 여, 여기 앞에 있나? 어, 여기다. 짠, 짠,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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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나왔어.
어, 훈이야. 배는 괜찮아?
어, 그러고 보니 페페가.
어, 이 냄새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아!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